책에서 보는 거는 이 공부하면 있는 돈 다 푸셔야 되고 뭐 아무것도 안 해야 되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고 더 적극적으로 사는 걸 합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뭐 도인 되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게 아니고 내 후배도 이 공부하라니까 선생님 나 아직 어리, 아이들 어리가 애 키워놓고 갈게요 이래. 이거만 하면 돈도 안 버리고 막 그래야 되는 줄 아는데 우리가 보통 책에서 잘못 알고 있는 거라니까. 제가 이제 깨닫고 보니 그런 게 아니고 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사는데 우리는 막 남과 시기, 질투, 뭐 동서나 뭐 이리 서로 직원들, 회사 동료들하고 마음에 안 들게 살잖아요. 그러한 것들을 좀 더 편하게 해서 내가 남도 좋고 나도 좋고 나도 마음 편하고 주위도 마음 편하고 내 아내나 자식들이나 형제들하고도 어떻게 하면 잘 지낼 수 있는 게 도인이지 다 물리치고 아무도 없는 산속에 혼자 들어가는 게 도인 아니에요. 제가 질문할게요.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삶인 줄 아시냐고요.
행복하게 즐기면서
우리가 행복한 건 아는데 무엇을 행복이라 하지요? 이래 말하면 다 뭐할걸.
내가 편한 거. <laughs>
나는 편한데 다른 사람한테 불편하면.
그거는 그 사람이 느끼는 것이 제가 느끼는 거 아니기 때문에.
그러니까 남은 모르겠고 내 혼자만 사는 거 아니거든요. 우리는 그러자 이론적으로는 뭐 행복하게 남들하고 일하는데 방법을 아냐면 저는 절대로 방법을 모르겠던데요. 공부가 뭐가 하면 도 공부가 우리는 좀 있으면 다 저쪽 죽음으로 향해 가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은 왜 죽음이 두렵나 하면 나는 죽음 안 무섭습니다 이래 말하면 혹시 선생님 죽음 무섭습니까?
하나도 안
제가 물어서 죽음 겁난 사람 별로 없었어요. 만약에 밤길에 깜깜한 우리가 밤길을 가는데 한 번도 안 가본 길 깜깜한 데 가면 두렵습니까? 안 두렵습니까? 지리산에 어디 가는데 막 그 진짜 달도 없고 막 깜깜한 데 가면 막 진짜 낭떠러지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안 무서워요?
옛날에 두려웠는데 요새 안 두렵더라고. 아, 솔직히
그러니까 죽음이 두려운 이유가 사실은 죽음이 뭔지 몰라서 두렵다니까. 알면 안 두려워요. 그래서 내가 죽음이 안 두렵습니다 이래 말하면 실제로는 제가 죽음이 뭔지 압니까? 물으면 몰라요. 모르는데 안 두렵다. 그거는 그냥 하는 말이지 알지 못하는 건 다 두렵다니까요. 내가 몸이 아파도 걱정되는 이유가 그 다음에 어찌 될지 상황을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두려운 거라. 몸만 아파도 그 다음에 내가 백 퍼센트 낫는다는 게 있으면 안 두려운데 더 진행이 될지 나빠질지 모르니까 두렵다니까. 그래서 우리는 죽음이 겁나는 이유가 죽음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요. 알면 안 두렵지.
죽음이 하루하루 가까워지긴 하지.
네, 근데 죽음이 가까이 온다는 건 아는데 그러면 그 도착지가 어디야 혹시? 죽음이 반드시 오는 줄은 알잖아요. 근데 그 죽음의 도착지가 어디야?
알 수가 없죠.
근데 안 두렵다는 거는 그냥 용감하게 하는 말이라는 거죠. 내가 도착지가 어딘지, 그럼 죽고 난 뒤는 어떻게 돼? 혹시 알아요? 그냥 끝이지 뭐 이러잖아요. 근데 끝이지 말고도 불안해 또 사실은. 그 다음에 모르기는 모르겠는데 그냥 막연하게 두렵다니까. 내가 옛날에 그 친구 한 방 낳은 것도 있고 싸운 것도 있고 뭐 내가 남들 모르겠는데 아, 그런 것도 약간씩 걸리고 이래 치면 죽음이 안, 안 두려운 게 아니고 도착지도 모르겠고 죽고 난 뒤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고 태어난지도 모르겠고 안 두려울 수가 없다니까. 알면 다 뭔지 알면. 근데 저는 죽음이 안 두렵다니까. 왜? 죽음이 뭔지 아는 거라. 자식이 말해 죽음이 뭔지 알거든요. 그래서 안 두려워요. 성, 성자 선생님 죽는 건 아시죠?
죽음.
예.
근데 요새는 제가 죽는 것보다는 우리 엄마가 돌아가시면 그게 더 무서울 것 같아요.
네. 우리 돈이 되는 게 어떻냐면 죽음이 뭔지, 사는 게 뭔지, 어떤 것이 옳은 건지, 어떤 것이 행복인지, 어떤 것이 미움인지, 어떤 것이 불안인지, 어떤 것이 걱정인지, 어디서 왔는지, 어디로 가는지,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, 미움이 뭔지, 그런 것들을 알면 어떠냐면요, 사는 것이 당당해져. 우리는 사는 게요, 사실은 아파도 걱정, 돈 없어도 걱정, 비와도 걱정, 눈와도 걱정, 막 얼어붙어도 걱정, 더워도 걱정, 막 온갖 걱정들이 앞으로 공부를 하면 내 상황이 어려워도 아, 너무도 좋은 거구나. 내가 지금 불편한 이대로가 너무도 좋은 거구나 알아지는 것이 더 공부거든요. 저는 예전에 그건 몰랐어요. 이제 공부해보고 이제는 알았는데 내가 사, 죽을 때까지도 살아, 살아가는 삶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나도 좋고 주위도 좋고 마음 편하게. 우리가 보십시오. 어디 갔는데 막 이렇게 찌그리 붙이고 있으면 그 사람 쳐다보면 좋습니까? 만나면 답답할 건데 밥 먹으러 왔는데 막 이렇게 인상 찌그리 있으면 밥 넘어가겠어요. 그럼 내부터 들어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다른 사람한테 도움 주면 좋잖아요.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이 편해야 주위도 좋은 거라. 열여섯 살 소녀가 사랑에 빠지면 바람이 불어가 낙엽에, 낙엽이 굴러가나 봐도 막 기쁜 거라, 즐겁고. 왜 그러냐면 내 마음이 사랑하면 그냥 낙엽이 바람에 낙엽만 굴러가도 그냥 기쁜 마음이 일어나거든요. 걔한테 돈을 줬습니까? 뭐 줬습니까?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와 같이 공부를 하면 내가 주어진 상황은 별로 녹록 안 하고 안 좋은데도 늙었지요, 아프지요, 뭐 돈 없지요, 재물 없지요, 뭐 자식 우울증이 또 이래 하더라도 아, 아무런 문제 없는구나 알아가는 것이 도공부라니까. 그냥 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니까. 우리 도공부하면 뭐 산에 뭐 다 팽개치고 혼자 막 그냥 있는 줄 알았는데 절대로 아니고, 예전에 도 공부할 때 와 산에 들어가노 하면 예, 내가 마음을 말리고 싶은데 이렇게 이쁘 나가서 그래 지나가면 마음이 획 돌아가는 거라. 그래 공부가 안 되는 거라. 그래서 깊은 산속에 눈에 안 긁어친 데 들어가 혼자 있으면 마음을 깔아앉힌다고 산에 갔다니까. 그런데 중요한 거는 다시 나오면 또 흔들리는 거라. 그래서 옛날에는 모를 때 그랬고 지금은 이 속에 있더라도 마음이 이렇습니다 이래 알아가면 이, 이 복닥복닥하는 이 속에서 얼마든지 공부가 돼요. 예전에 하수들은 그냥 눈에 안 비고 안 들린 데 가야지 마음이 깔아주려고 갔는데 고수는 안 그렇다니까요. 계룡산에 있는 모든 도인들이 유튜브 든다고 다 내려왔다잖아. 그 동굴에 필요 없다고. 그 산에 안 가서 계룡산 도인이 함생 유튜브 밑에 되는 데 간다고 다 내려왔다니까. 직장에 가는데 누가 주유소에 누가 직원을 하는데 와 얼굴이 안 좋네 이러면 절대로 안 되고, 출근했는데 얼굴이 막 좀 안 좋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와 얼굴이 안 좋네 이러면 안 돼. 그러면 그 사람이 좀 나쁘고 있다가 어 그런가 싶어서 막 영 기분이 착 깔아진다니까. 얼굴이 좀 그렇더라도 아 오늘 좋은 일이 있나 얼굴 좋네 이러면 기분이 처져 있다가 어, 화장실에 가고 추스리면서 이렇게 좀 표정 바꾼다니까. 공부가 좀 되면 막 좋아가지고 있잖아요. 막 그걸 보면 막 진짜 피는 것 같으니까 막 기분이 좋아요. 엘리베이터 타다가도 보면 막 이, 이 스댄판에 얼굴이 안 비는가 싶고 보고 막 이런다니까. 집에서 유튜브만 본다고 해결 안 된다니까. 우리는 막 아이고 가면 돈도 들고 시간도 드는데 유튜브만 보면 되지 않는데 안 돼. 절대로 안 돼. 우리가 도 공부를 하면 우리가 수준이 높아지면 우리나라도 높아지면 더 세계적으로도 더 빛이 나잖아요. 우리나라가 수준이 낮으니까 일본의 식민지, 미국의 식민지, 온데 식민지 살고 있잖아요. 많은 나라들, 베트남이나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남은 식민지 삽니까? 자기만의 뚜렷한 이 삶의 철학이 없어서 그렇거든요. 나라도, 국가도 철학이 있어야 되고 개인도 철학이 있어야 돼요. 철학이 뭐가 하면 내 삶을 살아가는 중심이거든요. 예를 들면 선을 어떻게 볼 것이냐, 악을 어떻게 볼 것이냐. 깨닫기 전에는 사람이 법을 따르고 깨닫고 나면 법이 사람을 따른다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다니까. 성선생님이 만약에 우리가 조상을 치면 일 장, 삼 장, 오 장 해야 되죠. 근데 만약에 일 장, 사 장 하면 안 찝찝합니까? 찝찝하죠. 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일 장, 삼 장, 오 장 안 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. 제가 도인이잖아요. 됐다, 참작해 일 장 시간이 급하게 안 되면 해라. 절대로 찝찝하네요. 이러면 법이 사람을 따라오는 거예요. 나는 옛날에 법이 사람을 따라온다는 말이 뭐야 이랬는데 아무 사람도 내가 형편이 그런 것 같으면 일장 한다 이러면 끝이라요. 그래서 아, 깨닫고 나면 법이 사람을 따라온다는 게 이거구나. 그래서 이것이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삶의 철학이라. 그러면 삶이 어떻습니까? 주도적인 삶을 살잖아요. 국가도 이런 철학이 있으면 다른 나라 침이 못 해오는 거라.
그래서 개인도 이렇게 더 공부해야 되겠죠. 이래 내가 당당히 되면서 그 누가 와도 다른 사람이 함부로 안 본다니까. 그러면 나는 내가 바로 서면 가정도 바로 서고 자식도 그래도 가르치잖아요. 그러면 바로 되잖아. 그래서 이 공부를 제가 이 공부가 바뀌었다니까. 운명이 바뀌었다니까. 제가 우리 공부하는 꼴등, 제일 낮은 꼴등이었다니까. 이 공부를 하니까 어떻습니까? 당당해졌잖아요. 삶의 주관이 철학이 있잖아요. 누가 뭔 말을 해도 위축 안 가져요. 됐다, 참조할게, 이라고.